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.
한때 수주 실적으로 세계 삼 위를 기록했던 STX 조선해양이 법정관리 절차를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.
자율협약에 들어간 지 삼 년 이 개월 만인데 구조조정이 진행 중인 조선업계에 상당한 파장이 예상됩니다. 신은정 기자의 보도입니다.
STX 조선해양이 결국 법정관리란 가장 높은 단계의 구조조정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. 지난 이천십삼 년 자율협약 뒤 사조 원이 넘는 돈이 투자됐지만 유동성 부족으로 부도가 예상되자 산업은행 등 채권단이 법원 주도의 회생 절차로 전환해 생존 기반을 모색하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.
법원이 기업의 종속가치랑 청산가치를 비교해서 이제 아마 계속 기업 가치가 더 높다.
네. 네.
그러면 이제 당연히 이제 회생하는 쪽으로 이제 할 거고요.
시중은행으로 구성된 채권단이 기업 회생을 위해 자금을 지원하고 회사채를 연기해주는 자율협약과 달리 법정관리는 법원이 지정한 관리인이 회사의 경영과 재산을 관리하는 것으로 필요할 경우 회사를 매각할 수도 있습니다. 또 채권과 채무가 동결돼 은행권과 회사채 보유자 모두 손해를 보고 대규모 실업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
법정관리 가게 되면 물량이 지금 수주해놓은 것도 지금 뭐 일부 떨어져 나갈 거고 하니까 걱정스럽죠.
STX조선의 법정관리행이 확정되면 협력업체까지 타격을 입는 도미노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 지역 경제에도 상당한 파장이 예상됩니다. 게다가 기업 구조조정의 신호탄으로 해석되면서 국내 조선업계의 구조조정이 가속화될 전망입니다. 산업은행은 이달 말까지 STX조선의 자율협약을 종료하고 법정관리로 전환하는 방안을 확정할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.